결코 언덕배기 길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 오는 삼월부터 신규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에 보시는 야간 점등식 최종 점검 사진입니다. 후분양 아파트로 작년 이천이십삼 년 구월 청약을 시작으로 전체 칠백칠십일 세대에서 현재 이십오 평 마감, 삼십사 평 일부 저층 가능, 삼십 평형은 어느 정도 선택이 가능한 잔여 동호수 상황입니다. 입주문의나 잔여 동호수 문의는 일육육육 일사삼일입니다. 성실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상도 푸르지오 분양가와 주변 아파트 가격 비교입니다. 주변 상도동은 신축이 없습니다. 지금부터 상도 뉴타운으로 새롭게 개발되는 지역입니다. 상도역 롯데캐슬 이천이십일 년 입주로 사 년차 접어들었고, E편한세상 상도 노빌리티 이천십팔 년 입주로 칠 년차로 그래도 주변에서는 가장 새 아파트이며 조금 후에 가격 비교 해드리겠습니다. 상도 푸르지오는 열 개 동 십팔 층까지이며 오구 타입 이십오 평은 저층 구억 삼천에서 고층 십억대이며 이십오 평형은 현재 마감입니다. 칠사 타입 삼십 평형은 저층 십일억에서 고층 십이억대이며 동호수 가능한 상황입니다. 팔사 타입 삼십사 평형은 저층 십이억대에서 고층 십삼억대이며 일부 저층 위주로 현재 가능한 상황입니다. 상도 푸르지오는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확장 무상, 붙박이장 무상, 각방의 시스템 에어컨 무상, 쿡탑, 전기오븐, 식기세척기가 무상입니다. 후분양으로 분양가에서 이 금액은 빠진다고 보셔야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착공 당시 주변 팔사 타입 시세가 십칠억, 십팔억대였습니다. 그 아파트 현 시세는 십오억 전후입니다. 상도 푸르지오 팔십사 타입 십이억, 십삼억대입니다. 중도금 무이자에 무상 옵션까지 신규 아파트로서 주변 아파트 대비 결코 비싸지 않습니다. 주변 아파트 가격 비교 전에 상도 푸르지오 아파트 앞선 계약자분들의 선택의 이유로 가장 많이 꼽았던 세 가지 이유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여의도, 용산, 강남 접근성입니다. 여의도 용산 이십 분, 강남 삼십 분 출퇴근으로 서울의 중심 업무지구를 빠르게 연결합니다. 접근성과 수요 증가는 당연한 가격 상승을 부릅니다. 둘째는 동작구 상도동 일만 세대의 상도 뉴타운의 첫 번째 개발 현장입니다. 저희 십일 구역 칠백칠십일 세대, 십사 구역 천백구십일 세대, 십오 구역 삼천오백 세대, 모아타운 개발지, 신상도역 역세권 복합개발지, 상도 스타리움, 장성백이 종합행정타운은 이천이십사 년 현재 입주 단계이며 동작구 상도동을 주거와 행정의 중심지로 만듭니다. 셋째는 현재 칠 호선 장성백역이 칠백 미터 거리의 도보 구 분입니다. 여기에 이천이십팔 년 개통 예정 서부선 더블 역세권입니다. 서울 시내에서 새로운 전철 노선이 추가 연장은 있을 수 있으나 신규로 새로운 전철 노선 확장은 서부선 신상도역이 마지막입니다. 이용시의 여의도 세정거장입니다. 서울의 중심 업무지구 접근성에 일만 세대 상도 뉴타운의 첫 현장이며 서부선 개통의 더블 역세권으로 앞선 계약자들의 결정의 이유입니다. 궁금한 점 문의주세요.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입니다. 상도 푸르지오 주변 아파트 시세 보겠습니다. 칠 호선 라인 신대방 삼거리역, 장성백역, 상도역입니다. 주변 개발 보시면은 장성백역입니다. 흑석 뉴타운 개발이 지금 만 오천 세대 개발이 지금 마무리 단계입니다. 노량진 뉴타운 이주 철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만 세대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동작구의 중심은 상도동입니다. 이 상도동 뉴타운이 만 세대 개발 중이면 그 첫 번째 현장이 보시는 상도 뉴타운입니다. 오늘은 장성백역, 상도역 주변 아파트 시세 보겠습니다. 입주 예정을 보시면은 사 년차까지 하면은 볼 수 있는 게 상도역, 상도역 십 년차까지 보겠습니다. 상도역 롯데캐슬입니다. 단지 정보 보시면은 세대수가 구백오십 세대, 이천이십일 년도에 입주했습니다. 지금 사 년차에 접어들었고 이십사 평, 삼십삼 평 보겠습니다. 매매가 보시면은 삼십삼 평형이 십사억, 십오억 전후입니다. 이십오 평형이 지금 십이억대 보시면 되고, 상도 푸르지오 삼십사 평형이 분양가가 십이억, 십삼억입니다. 상도 푸르지오 이십오 평형 분양가가 구억, 십억입니다. 이 상도역 롯데캐슬하고 비교해도 분양가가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삼십삼 평 전세가가 지금 팔억대, 구억대 보시면 됩니다. 이편한 세상 상도 노빌리티입니다. 세대수는 팔백구십삼 세대, 상도역 바로 역세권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천십팔 년도 입주입니다. 이천십팔 년도면은 한 칠 년차 접어들 삼십사 평형이 십오억 전후, 매매가 십오억 전후입니다. 이십오 평형이 십삼억대 보시면 됩니다. 상도 푸르지오 분양가 삼십사 평 십이억 십삼억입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 십오억대입니다. 이십오 평형이 십삼억, 상도 푸르지오 지금 구억 십억 보시면 됩니다. 삼십사 평 전세가 보실까요? 지금 팔억에서 구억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도수를 이십 년까지 검색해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상도 푸르지오 지금 현장에서 그래도 가까운 상도 더샵 일 차입니다. 천백이십이 세대 이천칠 년도에 입주했습니다. 십팔 년차 정도 보시면 되네요. 여기는 삼십이 평형입니다. 상도 푸르지오 삼십사 평하고 한 두 평 정도 차이가 나지만은 삼십이 평 지금 십이억 보시면 됩니다. 상도 푸르지오 삼십사 평형이 지금 십이, 십삼억입니다. 그 다음에 상도 푸르지오 이십오 평형이 구억 십억대입니다. 주변 아파트하고 가격 비교해 보시면 되고요. 장승배기역 바로 뒤쪽에 상도 파크자이 가격 보겠습니다. 사백칠십일 세대 이천십육 년도 입주입니다. 팔 년차 보시면 됩니다. 이십사 평, 삼십사 평, 삼십사 평이 지금 십오억대 보시면 되고 이십사 평형이 십이억대입니다. 삼십사 평 전세가가 지금 팔억대 보시면 되네요. 삼십사 평 매매가가 십오억입니다. 상도 푸르지오 십이, 십삼억입니다. 이십사 평 십이억, 상도 푸르지오 지금 구억 십억대니까 충분히 가격 비교 경쟁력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상도 푸르지오 아파트 현장입니다. 출입구에서 장승배기역까지 칠백 미터 거리 보시면 됩니다. 상도 푸르지오 아파트가 뭐 언덕배기 길이라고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보시면은 장승배기역 이 번, 삼 번 출입구에서 출구에서 나오시면은 이 길 따라 이렇게 오시면은 상도 더샵이라든지 이런 아이파크, 그 다음에 롯데캐슬 아파트들이 오히려 더 지대는 더 높게 있다 보시면 되고, 주변에서 이렇게 산꼭대기라고 표현하는 거는 신대방 상거리에서 올라오는 길입니다. 신대방 상거리에서 이렇게 올라오시면은 높이가 좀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코 언덕배기 길은 아닙니다. 오늘은 상도 푸르지오 주변 아파트 시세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